한 달간의 상업용 부동산 관련 기사들을 종합 전달하는 온에어 이정수이사.
이상민팀장입니다.
이번에 손흥민 선수가 고급 주택을 매입했다는 기사가 있다고.
아, 네. 이제 손흥민 선수가 이제 압구정 최고급 펜트하우스죠. 에테르노 이제 압구정을 조금 분양을 받았다는 내용인데, 뭐 한 400억 정도 추산된다고 하는 기사입니다.
집 한 채가 400억.
아, 대단하죠.
이게 저희의 기준에서는 400억이 있다면 집을 사는 게 아니라 이제 건물을 살 텐데, 진짜 재력이 어느 정도가 되면 집에다가 400억을. 그런 거 보면 그 에테르노라는 이 브랜드가 다른 유명인 분도 매입한 게 좀 있지 않나.
아, 그렇죠. 이전에 한번 그 가수 아이유 씨가 130억 전액 현금으로 샀다는 뭐 내용이 나오면서 굉장히 유명세를 한번 탔었죠.
에테르노 청담의 집주인들 연령대가 좀 놀랍습니다. 네.
이 에테르노 청담의 집주인 30대가 최다라고 합니다. 소유주 뭐 4명 중에 1명꼴이 30대라고 하는데, 최근 뭐 2030 세대 이제 자산가들의 초고가 주택 매입 사례가 두드러지고 있죠.
이렇게 고급 브랜드에 대한 고급 펜트가 매매가 되는 것도 신기합니다. 솔직히. 네, 신기하고 다음 기사에서도 보여드리겠지만 금리가 현재 좀 심상치 않아요.
네.
네, 다음 기사를 한번 볼까요? 상반기 은행 지금 주담대가 26조가 좀 넘었다고 3년 만에 최대폭 증가를 했다는 기사입니다. 근데 보면 실질적으로 집값이 좀 많이 오르고 있다라는 기사가 좀 많이 나오고 있어요.
네.
혹시 그 이유에 대해서 이상민 팀장 의견은?
아무래도 정부에서 시행하고 있는 이제 디딤돌 이제 버팀목 등 뭐 정체성 대출이 조금 효과를 발휘하는 것 같습니다. 뭐 대출 증가세와 이제 주택거래 회복세가 조금 이런 대출들의 정책으로 인해서 조금 영향을 좀 많이 미친 듯 보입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조금 또 다른 의견인데, 전세 사기가 많았잖아요.
아, 그렇죠.
네. 빌라에 대한 전세 사기가 많았고 한동안 난리가 났었어요. 그래서 사람들의 심리가 전세를 들어가도 이게 등기를 봐도 짜고 치면 막을 수 없다. 전세에 대해서는 특히나 더 겁을 내는. 그러다 보니 아파트 전세 수요가 실제로 폭등했다고 합니다. 그게 아파트에 대한 가격을 또 이끌어낸 게 아닌가. 빌라보다는 아파트에 살겠다라는 그런 심리가 좀 크게 작용을 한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 기사를 보면 저희가 지금 본업에 있는 건물 관련된 금리 이야기인데, 지금 주담대랑 상업용 건물 금리가 많이 낮아졌잖아요.
네.
요즘 좀 어느 정도 나오나요?
저희가 뭐 실무하면서 조금 느끼는 것들은 뭐 차주 뭐 신용도에 따라 다르겠지만 뭐 최근에 한 내용들을 보면 3% 후반대에서 4% 초반대 뭐 그 정도 선이 되는 것 같아요.
요즘 주담대는 사실 주택의 금리가 2%대가 나왔다는 게
네.
사실 나는 몰랐거든. 요즘 최근에는 그 상업용 건물, 저희가 이제 건물을 매입해드리고 뭐 매각도 많이 도와드리지만 매입도 많이 해드리니까 대출을 많이 알아봐 드리는데 한두 달 전만 하더라도 한 4% 정도를 안내를 해야 된다라는 얘기가 나왔다가 요즘 보면 3.67 정도까지는 좀 만들어 볼 수 있겠다라는 얘기를 합니다. 실질적으로 이렇게 건물을 매입하고자 하는 의사가 확실하신 분들이 금리가 많이 낮아졌다는 걸 체감을 하시고 거래가 자꾸 이루어지다 보면 뒤따라서 들어오시면 늦습니다. 가격이 이미 팔릴 물건은 벌써 팔려버려요. 금리가 가장 중요한 요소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매입에 대한 의사가 어느 정도 좀 있으시다면 금리부터 체크해서 조금 더 깊게 한번 체크를 해보시는 시기가 저는 현재 전혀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또 반대로 뭐 홍콩 부동산이 폭락했다. 저희 부자 아빠 기사도 좀 나왔었는데 비트코인부터 주식, 부동산 모든 게 떨어질 거다. 그리고 다시 상승할 거다라는 추측을 했는데 사실 우리는 그런 떨어진다, 올라간다 이런 기사들을 너무 많이 보잖아.
그렇죠.
상민 팀장이 봤을 때 지금은 7, 8월 좀 비수기라고 생각을 하고 올해 가을 그리고 내년 초 어떻게 보는지.
저는 다음 기사를 보면요. 서울시 구 빌딩 매매 실거래 1위 내용의 기사인데 3년간의 이제 빌딩 매매 실거래를 조사를 토대로 나온 좀 기사입니다. 통계 자료를 보면 건별 빌딩 매매 평균 가격이 1위가 이제 강남구고요. 뭐 2위가 서초구, 3위가 중구고, 마지막으로는 이제 강북구가 좀 제일 마지막을 차지했는데, 이러한 자료에서 보듯이 뭐 강남구나 뭐 이런 주요 계속 수요가 많은 지역은 지속적으로 집가 상승은 이루어질 것이다. 뭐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요즘에 얼마나 공격적인 투자가 이루어지냐면 원래 명도가 안 되거나 용도 변경이 안 되면 대부분 매입을 안 했습니다. 보통은 명도까지는 좀 포기하더라도 용도 변경은 받아내길 매수자분들이 원하는데 이런 형태와 관련이 없이 명도가 안 되고 용도 변경도 안 되는데 거래가 되는 케이스들이 종종 나옵니다. 그런 부분이 사실 많이 놀랍고 명도가 안 되는 건물이 매매가 되는 건물들은 위치가 상당히 좋습니다. 결국에는 매입을 해두고 천천히 하겠다는 목표로 보이는데 그 또한 접근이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모두가 바라는 명도 조건, 용도 변경 조건 이런 것들을 다 만들어서 계약을 하려면 놓치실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제는. 그러니까 위치가 좋고 가격이 좋다면 욕심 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아무쪼록 현재 지금 건물 매입을 검토하시는 분들은 평년에 비해 7, 8월이 사실 상당히 비수기입니다. 평년에 비해서 금리가 사실 또 이 타이밍에 많이 낮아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너무 비수기라고 생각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지난번에는 비수기 때를 잘 노려보셔라 라고 말씀드렸는데 금리가 이참에 또 낮아지다 보니 시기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오늘 우선 저희가 준비한 자료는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더 좋은 뉴스 기사 찾아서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